백칠십팔만으로 final table 이미 진출했는데, 아, 이 등으로 올라갔으니까 일단 이 등 확보까지는 단단하게 열심히. 예. 아, 베트남 PC 아저씨 같은 분이 푼은 막 사 비비 하다가 이번에는 컷오프에서 일 비비 limp를 하더라고요. 어, 제가 big blind였는데 hand 보니까 ten offsuit. 어, 이거 자, 어지간히 영어 두 개 나오면 제가 jam에서 steal 하려고 했는데 그냥 뭐 ten offsuit도 뭐 steal 하려면 뭐 steal 할 수 있었는데 뭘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뭐 free하게 flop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어, 노 옵션을 했고 flop이 텐구 삼인가? 그렇게 떨어졌어요. 블라인드가 오만 블라인드인데 제가 체크하니까 칠만 오천을 bet을 하더라고요. 일단 칠만 오천 call을 했고 턴에 칠 떨어졌어요. 제가 체크하니까 이십만을 bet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high pocket 진짜 slow 한 건가? High pocket 아니면 진짜 monster draw 이런 거가 나올 것 같다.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. 이걸 죽을 수는 없고 여기서 밀려나면 아예 그냥 단독 슈퍼 꼴찌인데 사십이만 오천 올인했죠. 근데 상대 바로 call 안 하길래 high pocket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민하다 call을 하고 에이스 나인 offsuit을 까네요. 너무 좋잖아. 넘어갈 확률이 뭐 십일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river 에이스가 떨어지네. 그래서 오 등을 했습니다. 아, 진짜 한 삼 등 안에 들어갔어야 되는 건 되는 그런 stack이었는데 너무 아픕니다. 이런 개 같은 거를 맞냐고. 일단 기분이 안 좋아 지금 기분이. 그거 한 방으로 지금 한 오십만 대만 달러 날라간 것 같아요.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